안녕하세요. 저는 건강체육팀 박현정 사회체육사라고 합니다. 오늘 구 회차를 맡게 되었고요. 오늘은 운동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준비 운동을 시작으로, 아, 준비 운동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손목, 발목, 발목은 쭉 눌러주신 상태에서 손목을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짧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옆으로 쭉 해주시고 허리 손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 어깨 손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목 아래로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쭉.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손을 깍지 끼시고 위로 쭉 올릴게요. 이 상태에서 어깨, 어깨는 이렇게 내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약간 벌리시고 옆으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깍지 끼고 쭉 천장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제자리 일 분 걷기로 먼저 몸을 간단하게 조금 풀어볼게요. 자, 준비되셨죠? 준비, 시작! 하실 때 다리를 조금 더 높게. 근데 상체가 숙여지시면 안 되고요. 정자세로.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가볍게 몸 풀어주는 거예요, 지금. 자, 오 초 전, 오, 사, 삼, 이, 일. 그만. 자, 오늘 운동은 우선 손으로 깍지를 끼시고 무릎을 터치할 거예요. 네, 이 과정에서 깍지는 안 끼셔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겹친 손으로 무릎을 터치하면서 올라올 건데 발은 완전하게 발바닥이 바닥에 닿지 않게 점프 점프하면서 약간 바운스를 주면서 이렇게 무릎 치는 거를 이십 번을 해볼게요. 첫 번째 세트입니다. 자, 손은 굳이 깍지를 안 끼셔도 그냥 손 겹쳐서 올려주시고 무릎 앞으로 준비. 올릴 때 후 내뱉는 거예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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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벌써 땀이 나죠? <laughs> 저만 땀 나는 건 아니죠? <laughs> 자, 이번에는 똑같이 진행을 하는데 이번에는 무릎을 펴서도 할 거예요. 자, 하나, 쭉, 쭉 이렇게 처음에는 무릎을 굽혔다가 그 다음에 무릎을 펴서 쭉 몸을 쭉 앞으로 이렇게 모아준다는 느낌, 복근을 이렇게 조여주는 거예요. 자, 다시 스무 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요 동작이 하나예요. 하나. 지금 두 번째 세트니까 열 번만 해보겠습니다. 준비. 손 겹쳐주시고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아, 셋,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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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어떠세요? 몸이 조금 풀리시나요? 자, 이번에 지금 했던 동작을 열 번이 아니라 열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으시고 마시고 내뱉으시고 마시고 내뱉으시고. 자, 삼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당겨주실 때 후 내뱉으셔, 내뱉으셔야 돼요. 자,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다섯 번 남았어요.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둘, 셋, 다섯. 어떠세요? 조금 이렇게 쭉 펴서 하는 게 조금 힘드실 거예요. 아, 저도 땀이 엄청 또 나네요. 자, 허리 좀 돌려주시고 반대로. 자, 어깨 돌려주시고 반대로. 자, 그 다음 동작은 기본 스쿼트예요. 저랑 항상 매번 저랑 수업할 때마다 매번 스쿼트는 했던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준비해왔습니다. 점진적으로 세트마다 하나씩 추가가 될 거예요, 동작이. 자, 기본적인 스쿼트는 아시다시피 너무 이렇게 모으지 마시고 약간 벌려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갈 겁니다. 자, 열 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열 번. 아, 기본 스쿼트니까 열다섯 개 해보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할게요. 준비. 올라올 때 후 내뱉어 주시면 됩니다. 준비. 시작. 후, 하나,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다섯 번 더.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어, 아, 다섯이죠? <laughs> 다 했습니다. 자, 이 세트는 이제 스쿼트에다가 이번엔 뒤로 찰 거예요. 다리를 이렇게. 아까는 우리가 앞으로 내뱉, 아, 냈잖아요. 이번에는 뒤로 찰 겁니다. 자, 숨 한번 크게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번에는 스쿼트를 하고 뒤로 다리를 뽕, 뽕 이렇게 찰 거예요. 자, 이 동작이 들어감으로써 딱 스쿼트는 열두 번 해보겠습니다. 이 세트는. 자, 준비. 다리 준비하시고 저도 이번에 또 천천히 할게요. 자, 준비. 시작. 앉았다가 후, 하나, 둘, 다시 앉고 두, 후, 뒤로 빵, 둘, 앉고 뒤로 빵, 빵, 셋, 앉고 빵, 빵, 넷, 앉고 빵, 빵, 다섯, 앉고 빵, 빵, 여섯, 앉고 후, 빵, 빵, 일곱, 후, 하나, 둘, 여덟, 앉고 얼마 안 남았어요. 하나, 둘, 아홉, 후, 하나, 둘, 아홉, 아, 열인가요? 후, 빵, 열하나, 마지막 하나, 후, 빵, 빵. 아이고, 힘드네요. <laughs> 숨 한번 다시 크게 쭉 마셔주시고 이번에는 앞으로 약간 스트레칭 해줄게요. 다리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스쿼트 동작 기본 동작에 하나 더 다른 동작이 추가됩니다. 자, 앉았다가 일어나서, 자, 이번에는 손을 요렇게 하고 스쿼트를 해볼까요?
이 상태로 그대로 스쿼트를 앉았다가 일어나서 땅! 요거가 한 동작이에요. 자, 준비되셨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열 번만 할게요. 열 번. 자, 준비. 시. 손을 양 깍지 끼시고, 깍지 끼신 상태에서 자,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앉았다가 일어나서 하나, 둘, 다시 하나, 앉고, 후, 트위스트, 둘, 앉고, 셋, 트위스트, 넷, 앉고, 후, 다섯, 앉고, 후, 트위스트, 여섯, 앉고, 후, 트위스트, 일곱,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앉고, 후, 여덟, 앉고, 후, 트위스트, 아홉, 앉고, 후, 마지막 쥐어 짜주세요. 열. 아, 힘듭니다. 땀 많이 나시나요? 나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번에는 누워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눕는 김에 잠깐 쉬는 타임. 자, 천장을 보고 이렇게 누울게요. 다리는 너무 멀리, 멀리 가지 마시고 약간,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가까이 오시면 다, 무릎이 나가요. 그래서 약간 한 사십오 도 정도? 사십오 도가 맞나요? 응. 자, 이 상태로 준비 자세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전에도 수업을 했던 건데 이것도 브릿지 자세를 할 거예요. 근데 브릿지 자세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허리 힘으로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아, 너무 멀리 갔네요, 다리가. 허리 힘으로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자, 여기 허벅지와 엉덩이 힘으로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다리를 끌고 오게 된다면 무릎이 앞으로 나가면서 무릎이 많이 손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딱 이쯤에서 들어 올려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올려줄 때, 자, 기본적인 브릿지 자세를 하면은 여기 꼬리뼈부터 들어 올린다는 생각으로 쭉 올려주면서 여기와 엉덩이가 힘이 많이 들어가요. 어, 그쵸? 허리가 절대 아프면 안 됩니다. 여기 바지 지퍼 쪽을 배꼽 쪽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쭉 들어 올려주시면 돼요. 자, 올라가서 삼 초 버티고 내려오는 동작을 열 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 손은 양옆으로 놓으시는데 손바닥을 위쪽으로 향하게 놓으시고, 올라가실 때 허리뼈부터 올라갑니다. 쭉 발 뒤꿈치로 눌러주면서 삼 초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옵니다. 하나, 다시 위로 쭉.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옵니다. 둘, 다시 올리고 내뱉으면서 후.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오고 다시 위로 쭉. 허리 아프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다섯. 천천히 내려오고 다시 위로 들게요. 쭉. 하나, 둘, 셋, 여섯. 천천히 내려옵니다. 다시 위로 up. 하나, 둘, 셋, 일곱. 천천히 다시. 허리가 아프면 너무 무리하지는 마세요. 다시 위로 쭉. 하나, 둘, 셋, 여덟. 내리고 다시 위로 up. 하나, 둘, 셋, 아홉. 천천히 내리시고 다시 위로 쭉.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리시고 마지막 한 번 더 할까요? 자, 마지막 다시 위로 쭉! 쭉! 여기 힘 잔뜩! 발 뒤꿈치로 눌러주시면서 올라가야 돼요. 삼, 이, 일. 천천히 내려오세요. 천천히. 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운동을 지금 잘못하고 계신 거예요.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으로 이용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자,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등을 탕탕탕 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리 쪽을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동작을 약간 심화 동작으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발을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면은 이렇게 사자로, 그쵸? 이 상태. 이 상태인데 너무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약간 수평을 이루어주면서 이 상태 그대로 한 발로 올라가는 거예요. 한 발로. 자, 한 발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발 뒤꿈치가 왼쪽, 어, 지금 제 기준으로는 오른쪽 다리를, 오른쪽 발을 왼쪽 무릎 위쪽에다 올려두시고, 이제 이 왼발 하나로만 버티기를 오 초, 아니야, 오 초 너무 길죠? 삼 초만 진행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엉덩이와 허벅지로 버텨주는 거예요. 준비! 시작! 엉덩이 쭉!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올게요. 다시 준비되셨나요? 올라갑니다. 쭉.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갈게요. 두 번. 다시 위로 up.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갑니다. 세 번째. 자, 다시 허리 힘드시, 허리 힘드시면 안 됩니다. 다시 up. 쭉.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시 up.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오세요. 자, 이번에 다리를 바꿔서 요렇게. 자, 그렇게 사자 모양이 되게끔, 사자, 사자 모양이 되게끔 시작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허리 아프시면 안 돼요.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 그 힘으로 올라갑니다. 발 뒤꿈치 눌러주면서 바닥을 눌러주면서 시작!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가고 후. 아, 힘드네요. 다시 up! 하나, 둘, 셋. 천천히. 다시 up. 하나, 둘, 셋. 천천히 세 번. 다시 올라갑니다. Up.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갑니다. 넷. 마지막 한 번. Up. 하나, 둘, 셋, 다섯. 내려가서 다리를 모아서 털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브릿지 자세를 하긴 하는데 이번에는 발을 약간 이렇게, 지금 거울로 보이시죠? 발을 이렇게 모아줘서 이 상태 그대로 올라갈 거예요. 똑같이 브릿지를 자세를 할 건데, 자, 이번에는 엉덩이 여기 허벅지와 엉덩이 아래쪽에 힘이 갔다면 이번에 옆쪽, 옆쪽에 여기 엉덩이 옆쪽에 힘이 갈 거예요. 자, 이번에도 똑같이 올라갈 때 엉덩이부터 꼬리뼈부터 올라가면서 쭉 올라가면서, 자, 안쪽 허벅지와 여기 바깥쪽 허벅, 바깥쪽이 되게 힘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발을 약간 모아주시고, 그 나비 자세 있죠? 나비 자세. 자, 이게 frog bridge라고 합니다. 올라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가고 다시 올라갈게요. Up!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가고 둘, 다시 위로 up! 하나, 둘, 셋. 내려가고 세 번 올라갑니다. 후. 하나, 둘, 셋. 내려갑니다. 넷. 다시 up. 하나, 둘, 셋. 내려갑니다. 다섯, 두 번 더 할까요? Up! 하나, 둘, 셋. 내려가고 다시 마지막 up! 하나, 둘, 셋. 내려갑니다. 후. 자, 요 자세에서 다리를 이렇게 끌어안아 주세요. 그리고 양옆으로 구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상태 그대로 위아래로 이렇게 반동을 주면서 일어나 볼게요. 하나, 둘, 일어납니다. 셋. 일어나셨죠? <laughs> 자, 머리가 약간 산발이 됐는데, 막 머리끈이 여기 있네요. 자, 오늘의 운동은 제가 준비한 운동은 여기까지인데요. 마무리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그 마지막 frog 자세 할 때 이렇게 안쪽 허벅지를 사용했거든요. 나비 자세를 해서 풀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앞으로 그대로 숙일게요. 자, 일어나고, 자, 한쪽 다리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다리를 여기 제일 안쪽으로 가져와서 이 상태 그대로 앞으로 쭉 숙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로. 자, 반대로 앞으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 하겠습니다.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 그 참여해주신 소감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이 아마 십 회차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사 회기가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항상 많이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현정, 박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